최근 뉴스에서 비트코인 ETF 승인이라는 말 많이 들으셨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ETF, 즉 상장지수펀드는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투자 상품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비트코인이 들어간다는 건 이제 비트코인을 직접 사지 않아도 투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전까지는 비트코인을 사려면 거래소 가입하고 지갑 만들고 보안도 신경 써야 했어요. 하지만 ETF는 증권계좌만 있으면 손쉽게 비트코인 가격에 투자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건 개인 투자자뿐 아니라 연기금이나 기관 투자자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인 구조예요. 2024년 미국에서 최초로 현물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서 정말 많은 돈이 전통 금융시장에서 비트코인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의 문제가 아니라 비트코인이 제도권 금융의 일부로 편입되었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어요. 즉, 비트코인은 이제 진짜 무시할 수 없는 자산이다라는 걸 인정받은 거죠. 그리고 ETF를 통해 비트코인은 더 많은 유동성을 확보하고 더 넓은 투자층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ETF 승인 이후 비트코인의 이미지도 투기성 자산에서 합법적 투자 수단으로 바뀌는 중이에요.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은 어떻게 더 커질까요? ETF는 그 시작일 뿐입니다.